안녕하세요. 인포스마트의 분석 통계입니다. 오늘은 우리나라 결혼에 대한 견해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 결혼에 대한 견해 트렌드입니다. 결혼에 대한 분석 항목은 반드시 해야 한다, 하는 것이 좋다, 해도 좋고 하지 않아도 좋다, 하지 않는 것이 좋다, 하지 말아야 한다, 잘 모르겠다, 총 6가지 항목에 대한 우리나라 사람의 의견을 분석한 내용입니다. 반드시 해야 한다는 항목은 2010년에는 21.7%였는데 2018년까지 하락하다가 2020년에는 16.8%로 2018년 대비 5.7% 증가하였습니다. 그리고 하는 것이 좋다라는 항목은 2010년 43%에서 2020년 34.4%로 지속적으로 하락하였으며 2018년 대비 마이너스 2.6% 감소하였습니다. 부정도 긍정도 아닌 해도 좋고 하지 않아도 좋다라는 항목은 2010년 30.7%를 시작으로 2018년까지 지속적으로 증가하였으나 2020년에는 41.4%로 하락하여 2018년 대비 마이너스 5.2% 감소하였습니다. 다음은 결혼에 대한 남녀 긍정 답변입니다. 2010년부터 2018년까지 남자와 여자의 결혼에 대한 긍정 답변이 지속적으로 감소하였다가 2020년에는 남자는 58.2%, 여자는 44.4%로 상승을 하였습니다. 평균적으로 남자가 여자보다 결혼에 대해 10% 정도 더 긍정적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2010년 대비 증감률을 살펴보면 남자는 마이너스 17%, 여자는 마이너스 25%로 남자보다 여자가 더 긍정 답변이 감소하였습니다. 다음은 결혼에 대한 남녀 중간 답변입니다. 이 경우에는 2010년부터 2018년까지 남녀 모두 증가하여 2020년에는 남자는 35.4%, 여자는 47.3%로 남자보다 여자가 11.8%가 더 높았고, 이러한 결과는 여자가 남자보다 결혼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. 평균적으로 여자가 남자보다 결혼에 대해 8.4% 정도 더 중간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2010년 대비 증감률을 살펴보면 남자는 38%, 여자는 33% 증감률을 보였고, 따라서 남자보다 여자가 결혼이 반드시 필요한 것은 아니고 여건이 되면 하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결혼에 대한 연령대별 견해를 분석해 보겠습니다. 13세부터 19세까지 32.8%, 30에서 39세까지 42.2%, 60세 이상인 경우에는 72.7%로 연령대가 높아질수록 결혼에 대한 긍정 항목이 높았습니다. 또한 중간에 대한 답변도 연령대가 높아지면서 감소하였습니다. 이상으로 인포스마트의 분석 통계를 마치겠습니다. 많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